체인저스 팀 만들어요?
저는 삼월 달에 계획이 있습니다.
어, 아 진짜 코치로?
아 진짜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진짜 구코치로?
저희 팀 진짜 최고의 여성들로 한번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 헤스티아 발로란트. 이분은 바로 합격을 드릴게요.
너가 원하는 플레이 스타일이 진짜 확고하게 있고 요원 조합도 확고하게 있어서 그 팀원들이 진짜 테이씨를 잘 따르면 제가 봤을 때 체인저스 진짜 씹어먹을 팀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네온. 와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거 완료.
와? 와! 다나씨.
네.
구걸즈 당신 멤버 저희 뭐 계약서 쓰시죠?
싫으니까.
와! 아니 너무 좋은데?
저, 저, 저.
내가 보기에 체인저스 레벨에서 이 친구만큼 왼손 스텝 좋은 애 없어.
오늘 레전드 게스트부터 한번 공개를 하겠습니다. 이분이 마스터즈에서 돌아왔어요. 이분이 이제 현재 마스터즈에서 오신 분입니다.
에피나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예?
테이라 화장실에 휴지가 없어.
아니 뭐하냐? 어? 아니 형 언제 끝나는데 똥! 어렵게 오셨습니다. 마스터즈 출신 레전드! 자, 게스트분 입장했습니다. 입장해주세요! 아니 근데 당신 들어니까 이게 꽉 차는데 이거 맞습니까 이거?
약간
아니 이거 씨발 덩치가 존나 크네. <laughs> 아 인식을 아니요 덩치가 크다고요?
오자마자 이렇게 인신공격을 지금 게, 특별 지금 특별 게스트 불렀는데 지금 덱스터급이에요.
아 예 확인했습니다.
대우를 좀 부탁드리겠고, 솔직히 이제 퀄리티는 좀 부족할 부족할 수 있는데 전 콜링 좀 위주로 봤거든요.
예. 예. 네. 너 피지컬 안 좋다. 아 씨발.
아니 그냥 아니 그러니까 콜링의 퀄리티, 콜링의 퀄리티 아니 피.
이 존나 체인저스 무시하네?
어 이, 이걸 이렇게 매장각을 본다고요?
아 씨발 내가 말이야 개새끼.
<laughs> 아니 헤스티아 선수 너무 좋게 봤어요.
예. 헤스티아요?
예.
괜찮긴 해요. 좋아요.
예. 아 그러니까 좋다고?
예. 저, 아 좋다.
개인적으로?
아니 개인적으로, 아 예, 개인적으로 좋다는 게 아니라.
아까 개인적으로?
쌀이야. 바로 뭐 그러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멤버. 이 선수는 확실하게 가닥과 좀 나온다.
아무래도. 그리고 또 이제 예전 대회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던, 예, 퍼포먼스가 기가 막혔던 선수죠.
예. 그쵸 그쵸.
예.
첫 번째 멤버 구걸제 첫 번째 멤버입니다. 저작, 저작권 관리니까 뺄게요. 자, <laughs> 공개하겠습니다. 이 선수는 저번 대회에서 굉장히 음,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줬었던.
아 솔직히 저는 이 선수의 딱 대회 클립 딱 한 장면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장면?
네.
그 장면만 보고 이 선수는 내가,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뽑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럼 바깥쪽으로 같이 나옵니다. 플렉 선수는 총기를 가져왔는데 일단 퍽 피했고 여기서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에이스 플릭.
와, 저 포박에 뭐 페인트 타네. 어! 플릭!
플릭 선수죠. 저희가 이제 많은 얘기 끝에 이제 같이 하게 이제 됐습니다. 플릭 선수 한번 일단 뭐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같이 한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플릭 선수가 예, 예, 예. 잠시만요. 따봐요. 아, 저 어차피 전화 다 전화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근데 아니 지금 기본이야.
씨발.
아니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선수가.
아니 씨.
이거 이, 이거 맞는 거예요?
아니 존나 빡치네. 기다려봐.
이거 방송 사고예요.
아니야, 플릭, 아니 플릭 일어나봐. 씨. 지금 뭐 하세요, 플릭님 지금?
아, 저 지금 버스 타고 퇴근 중인데.
아.
아니 버스 타고 퇴근이 아니고 지금 디스코드에 들어오시라고요 지금.
<laughs> 아니 버스 타고 퇴근 중이라라.
아니 나 퇴근은 인정이긴 해요. 무급이기 때문에.
아, 아, 예, 예.
아니 무급이기 때문에 퇴근은 인정이에요.
아, 아, 열, 열심히 일하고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아, 아 열심히라고 역시 게임까지.
예, 예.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조심해야겠네. 이제 뭘 조심해야 되냐.
예.
지각을 한다.
예, 지각을 한다.
바로 이 사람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이게 저, 아, 저 일하느라, 일하느라 뭐 하느라.
예. 아, 아 그러면 저 어떻게 하냐.
예.
바로 보여드릴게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플릭씨 장난이야? 장난이야 프로게이머가? 장난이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아니 이거 지금 안 된다니까요 이렇게 하면은? 기간 깔끔하죠?
스블루님 별풍선 다섯 개
예?
어때요?
감사합니다. 앉아.
뭐 이거 옷 벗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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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 아니, 벗지 마시고. 아니, 벗지 마, 아니, 벗, 벗, 벗으시면 플릭님한테 고소당해요.
아 그래요?
아, 예, 진짜 바로 고소당하시고. 아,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 태일 씨 좀 더 이제 위압감을 좀 기를 필요가 있어요.
예. 위압감 길러요?
예, 저 솔직히 태일, 태일 씨가 코치인데 그러잖아요? 전 진짜 바로 웃을 것 같아요.
아이씨. 아이씨. 야! 조심해라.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위압감 있었어요. 아, 충, 충분했어요, 방금.
위압감 있었어. 아 확인했습니다.
예, 무조건 말 듣습니다, 이거.
이렇게. 두 번째 멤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두 번째 멤버인데 요 멤버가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테스트 때는 긴가민가 했어요.
네, 솔직하게 이제 좀
예. 근데 제가 이 선수를 처음에 테스트 멤버에 넣은 이유, 백이십, 백삼십 명의 지원자 중에 tracker가 이 선수가 제일 좋았습니다. 판수가 진짜 많으니까 한마디로 게임에 열정적이라는 거예요. 일어나서 게임을 바로 컴퓨터를, 컴퓨터에 켜서 발로란트를 해요. 뭐 그냥 그쵸
그냥 밥동발. 아, 근데 살짝 제 고등학교 시절을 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다가 그냥 일어나가지고 대충 뭐 시켜 먹고 시켜놓고 이제 엄지발가락으로 컴퓨터 본체를 켜요.
그쵸 음 그치 그쵸.
그, 예.
엄지발가락 킬지 안 킬지는 저도 모르죠 이제.
예, 그럼 아무튼, 아, 예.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아무튼.
쌀이야. 두 번째 멤버 민유님입니다.
웰컴 민유.
예, 민유 이 친구가 구칠이 왼손보다 훨씬 좋다고요?
네.
데모 오피셜?
아, 구단장님 근데 얘 무빙이 구단장님보다 백 배는 좋은 것 같아요. 와, 와, 뭐야 도대체? 예.
진짜 근데 그 정도예요.
그 정도다.
랭크 점수가 지금 사백 점입니다.
어?
제가 이 선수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 선수가 이제 진짜 이 선수가 말이 안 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tracker가 없을 뿐.
예, 예, 예.
봐봐요.
와, <laughs> 정신
봐봐요. 예, 예.
제피지님 밑줄 바위님
나갔네.
봐봐요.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자, 한 시간 전까지 게임했습니다, 여러분들.
멘모 언제 했음?
<laughs> 아, 지, 아, 지금 게임 돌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아예, 예.
아, 제가, 아, 지금도 제가 봤을 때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예 보이세요? 노, 지금 노방종 중이라니까요, 지금.
아, 이 친구 자체, 자체 노방종.
<laughs> 레디언트, 레디언트 노방종. 예, 레디언트 노방종을 하고 있다니까, 실제로.
<laughs>
보이시죠? 하루에 열일곱 판. 민유 선수 들어오세요. 민유 선수 들어오시라고. 아니, 진짜 벌써부터 속썩이네.
예.
지금 뭐하고 계셨어요?
경쟁적인.
경쟁 중이라는데요?
와, 근데 이 선수는 근데 진짜 저 마음에 드는데요? 민유씨 공개하도록 이 선수 공개 가야죠.
아, 아, 근데 이 선수는 사실상 확정픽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확정pick 아니었는데 저 확정pick 없었어요.
아, 아 확정픽 아니야. 아, 그래요? 아, 아, 그렇습니까?
저는 실력을 다 보고 온 거기 때문에.
아, 예.
예. 자, 여러분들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저희 팀에서 말을 담당하고 있는 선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멤버 헤스티아 선수입니다.
헤스티아. 예.
헤스티아 선수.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솔직히 이 선수가, 이 선수 게임하는 걸 보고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솔직하게.
이 선수가 제일 마음에 드셨다고요?
네, 네, 그러니까 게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상하게 날조를 잘라 하지 마시고 게임, 게임하는 거가 굉장히 제...
아, 저 그렇게 얘기할 생각 없었는데. 예. 쌀이야! 인터뷰를 따로 했어요. 어떻게 얘기했냐면 자기의 단점을 계속 보완해보겠고 자기가 진짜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노력하겠다.
네. 그 이제 두고 봐야 되는 겁니까?
예, 다 그러고 이제 다 그러고 이제 예를 들어 좀 슬렁슬렁한다. 그거면 이제 바로 인천 앞바다 있어요. <laughs> 진짜로. 바로 번지점프 뛰는 거예요, 진짜로.
예. 아니, 저는 근데 되게 각오는 다들 되게 마음에 드네요.
예. 근데 보냈어. 이분은 바로 합격을 드릴게요. 네. 뭐 이분이랑 그냥 끝까지 가겠습니다. 저는 그냥 이분이랑 끝까지 가. 그러니까 지구가 터져도 끝까지 가겠습니다. 지구가 박살이 나도.
뭡니까 이거? <laughs>
네 번째 멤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멤버 양삼이었죠, 그때 아이디가.
네, 스카이 바인드.
예, 스카이 바인드 때 삼 킬을 야무지게 보여줬던 선수로서 사실 시, 어, 샷발 좋고, 그리고 이 선수가 이제 나이가 좀 있어요.
네, 샤프 리펀스 좋고. 그 사실 나이가 많은 편, 많다?
음.
많다고 하긴 솔직히 애매하긴 한데 나이가 그래도 좀 있는 사람이 한 명쯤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음흠. 아, 사실 기둥.
어린 선수들이 좀 기댈 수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나이가 있는 선수들일수록 솔직히 좀 간절해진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음흠. 음흠.
네, 네. 이게 이 선수도 엔트리 포지션이잖아요.
네. 엔트리 포지션이죠.
엔트리 포지션인데, 그러니까 사실 요즘 엔트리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텍스처, 뭐 버즈 이런 엔트리들이 요즘 이제 <clears throat> 왜 좋은 주가를 달리고 있냐 하면은 주도적인 콜링이 가능한 엔트리, 그러니까 스마트한 엔트리가 요즘 메타거든요.
네. 음. 음. 왜? 예? 아.
그런 이제 주도적인 게 가능한 엔트리인 점에서 저는 이제 너무 어 이거 괜찮겠다 싶었던 그런 분이죠.
음흠. 음. 다섯 번째 멤버 주도적인 콜링이 되는 타격대 나버린 선수입니다.
네. 근데 사실 다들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예, 의아할 맞아요. 의아하실 수도 있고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멤버까지 이제 확정이 났고 이제 그걸 이제 다섯 번째 멤버까지 확정이 났고요.
예. 네.
물음표가 좀 많이 올라오네요.
여기에서 이제
다섯 번째 멤버까지 현재 지금 공개된 상황에서 어... 왜 다나가 없냐, 뭐 그쵸, 이브닝이 없냐, 뭐 삼삼이가 없냐, 왜 지금 미르게이밍 저 뭐야 일 등 출신 왜 저 어디야 헤이스트 어디 갔냐, 확정은 아니었냐.
왜 삼삼이는 없냐, 아쉽다, 뭐가 어, 예. 예, 확정 아니었냐.
자, 여러분들 사실 거짓말이었고요.
네. 예?
다나는 일본 팀 쪽으로 네, 와가지고
아무래도 컨택이 빠르게 됐기 때문에, 저희 무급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일본 팀 쪽으로 가게 됐고
아하.
라고 구라를 쳐봤고 여러분들.
예, 구라탄을 스근하게 날, 자, 여기서 빅뉴스.
자, 어떤 어짜 <laughs> 자, 시청자들과 이제 한번 스근하게 여러분 시청자들 반응 한번 싹 보는 이제 말씀 들어가야죠.
자, 네.
이제 요게 이제 저희가 왜 이렇게 됐냐, 어떤 분이 이제 말씀하셨죠. 열 명 뽑는 것도 괜찮다. 두 팀 체제로 갑니다 저희는. 방금까지 여러분들 아신 팀은 B팀입니다 여러분들. B팀.
네, 구월 B팀.
B, 네, B팀이고 이게 왜 이제 두 팀 체제로 가게 됐냐. 한국에서 제일 좋은 매물들을 지금 다 가져왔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네.
그렇다 보니까 이 멤버들끼리 과연 어떻게 하면 시너지를 낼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서로서로가 조금 더 실력을 조금 더 좋게 싸울, 싸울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네. 라이벌 구도도 만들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볼거리를 제공해드리는, 재밌게.
그쵸. 그쵸. 근데 사실 제가 열 명을 다 관리하긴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결정을 요렇게 했습니다.
이분을 데려와셨다.
에피나 코치까지
이분까지!
이 팀 코치, 이 팀 코치 에피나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팀에 있는 여러분들 이제 관련된 분들 보시고 싶다 그러면 이제 김낙현 씨 방송을 가서 보시면 돼요.
네네.
그래서 저희 팀 둘이 한번 뜹시다 개새끼야.
개새끼야?
야, 우리 다나 데리고 씨발 니 좁혀줄게.
아, 죄송합니다. 민유가 니네 팀 강약해요.
예, 싸려주시고.
네.
예, 자, 지금 방송 실수 났습니다.
예, 예. 예.
인터뷰를 안 했어요. 씨발. 아, 잠시만요.
<laughs>
블러피 씨, 그러면은 좀 이제 당신 맏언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맏언니의 좀 역할을 좀 부탁을 드리고. 네, 말씀하세요.
구칠이 님도 저보다 나이 어리신 걸로 아는데.
왜 깝치냐는데요?
누나,
아, 네네. 네네.
누, 누나, 씨.
여기는 누나,
누나.
음.
여기는 구단이야.
아, 네.
당신 상급이라고. 당신 내가 상, 당신 내가, 당신 내 상급이라고.
네, 구단주님.
상급은, 상급 닌자입니까?
상관한테. 야, <laughs> 나이가 어리면 뭐 어쩔 건데요?
상급은.
아, 죄송합니다.
어쩔 건데?
어? 상관이야 임마!
입수하겠습니다.
입수하겠습니다란데?
그래 입수해 임마.
<laughs> 입수.
조심해라.
아니 입수.
몇 시까지? 나머지 시까지 갈게요.
자, 나보리님.
자, 나보리씨 들어오시고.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 지금 일어났네.
방, 방금 일어났네.
아, 애들 진짜 존나 짜증나네.
족같다. 아니 왜 이렇게 다 준비를 안 해오는 거야?
장난이야 이게?
저 오늘 안 잤어요.
<laughs> 안 잤다는데?
앞으로의 목표와 각오에 대해서 좀 시청자분들에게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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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나 오늘 씨발 안 되겠다 개새끼들.
아.
씨발! 똑바로 하라고!
아니 얘는 안 간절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는데. 이거 갈아, 갈아 껴야겠는데?
<laughs> 가락.
진심을 담아서 하세요. 나연씨.
아, 형님들 진짜 존나게 열심히 할게요, 씨발.
개스.
됐죠?
아니 씨발. 키미위. 많이 보여줬었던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선수를 무조건적으로 뽑을 수밖에 없었고, 사실 이 선수는 제 팀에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존재.
네네네. 음.
바로 다나 선수.
아무래도 근데 사실 뭐 뽑히는 건 당연시 될 만큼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했고.
그쵸?
네.
그쵸?
단 근데 이제 민유님이 민유님이
예. 네.
네.
이제 양민은 관심 없다. 나는 나만의 길을 걷겠다
아,
음.
라고 하셨는데 혹시 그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으신지.
근데 건이야 랭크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판수랑 상관없이 제가 점수가 더 높습니다, 지금.
어?
오,
판스는 그러니까 판스일 뿐이다.
저는 챔피언십까지 갈 거고요.
오.
세계대회까지.
가려면
일단 B팀부터 찍고 가겠습니다.
와, 잠시만. 김낙현 팀 죽이겠다.
아, 내 팀을 죽이겠다.
예.
<laughs> 아니요.
알겠습니다.
두 번째 멤버 삼삼이 선수.
삼삼.
이 선수가 죽음입니다.
죽음인가요?
예, 진짜로.
저는 근데 솔직히 처음에 딱 테스트 볼 때 어, 감시자로 되게 자신감 있게 공격적으로 잘한다.
네. 음.
사실 저런 저거를 사실 대회에서까지 할 수 있으면 되게 진짜 좋은 선수거든요.
아, 대회에서도 공격적이게 좀 영역, 영역 전개를 한다면 메테오 같은 선수가 될 수가 있다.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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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공격적인 감시자 요즘 또 메타기도 하고.
좋은데요. 음.
네.
그 한국 리그를 제가 일 등을 제일 많이 해봤거든요.
아하.
어, 유관력이 있다.
그쵸?
어,
이 일 등을 뺏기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좋은데요?
어, 포부 좋습니다.
어.
그리고 굉장히 우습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확인을 했고요.
너희 팀 죽여버릴게요.
예.
삼삼형이야. 샷발에서 털려요, 그쪽은.
죽여보세요, 죽여보세요.
나머지 세 명, 세 명의 멤버가 남았죠. 저희 팀에. 세 명의 멤버는 어 방콕 마스터즈 이후에 공개가, 공개가 될 예정이고요. 방콕 마스터즈 끝난 이후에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
민심이 지금 흉흉합니다, 구칠님.
예.
민심이 지금 흉흉해요. 너희 팀 다 공개, 왜 공개를 안 해, 지금.
씨발 댄스 칠게요. 알았어요.
<laughs>
댄스 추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새로 배운 댄스가 있어요.
Sometimes I'm trapped inside and I don't know what I'm gonna do. But to take on the world is the only thing that we know how to do. I've got dreams of finding out what all of this is for.